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 레이더 탐지 개시.
훈련했는데.
브라보 확보 중. 탄약이 부족해. C 확보 중. 상공의 적
아 뭐야, 탱크 하나 더 오네.
아이.
브라보 거의 다 먹었는데 씨부레.
이발년 바로 빠개버린다.
우리 죽으니까 바로 바로 빠가지고.
어, 진짜 적팀은 탱크 저지랄하는데.
스폰 타이밍을 재야 되나? 앞으로는 스폰 타이밍 재면서 갑시다. <laughs>
음.
아무거나 뭐.
어?
뭐야?
진짜.
무인탱크 오는 거 뭐냐? 존나 귀엽네.
Oh my god.
상대 부활하시? 알파로 달리기.
어, 나도 도는 중이야. 니네도, 어, 니네도 돌아. 우리 다 돌았어. 아싸. 안 도착비.
나는 반대로 가겠어.
아군 전투차 배치 중.
알파 도착비. 델타 교전 중이네. 지금 밟으면 되겠다.
알파 왼쪽에 한
알파 왼쪽.
잡았어, 잡았어.
후딱 들어와, 후딱 들어와. 후딱 들어와.
난 밟고 있어.
가지고.
델타를 잃었다. 적이 절반이나 앞서고 있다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알파를 확보했다.
사왔다?
오케이.
저 알파의 미니맵.
아, 뭐야, 이거. 왜, 왜 걸려? 아, 건방진 새끼, 이거.
아!
또 탱크. 아, 진짜.
흥.
내가 물지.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.
아, 씨발 이게 반.
순항미사일 준비 완료.
브라보 가는 길 중간 먹었어.
입안에 들어갔음 알파.
아, 나 죽는다.
한 방 매여놨거든?
아, 씨발년이.
수송차에다가 순항 박아줄게.
좀 아깝다. 그거 테르미 박아놨.
솜씨 좋군. 두 킬. 목표 지점 목표 처치.
gunship 대기 중. 아, 일 킬, 일 킬 남았다, gunship까지.
브라보를 점령했다.
gunship 뛰었다.
아군 전투차 지원이 필요하다.
Gunship 가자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진짜.
아, 씨발년 보고 있어. 아, 염병한 놈.
상공의 아군
에이.
오케이, gunship 끝. 그러면 역전할 수 있겠지?
나이스.
응.
아, 존내 아깝다. 그 브라보 그 건물 존나 많이 들었는데.
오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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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나 좆됐어, 지금.
하나 더.
아,
컷! 둘 다 컷! 둘 다 컷.
문 닫아. 오케이, 클리어.
여기도 다.
나 똥간에서 순항 중. 이거 탱크 조져야겠다.
옙.
아, 또.
방패 들고 왔어.
이미.
같이 죽은 방패랑. 이 새끼 방패 들고 존나 들고 들어가고 알피지 들고 같이 자살했다.
Gunship, gunship 바로 또 뽑을 수 있었는데. 아, 일 킬 못 들었다.
아, 나 씨, 에이펙스인 줄 알고 내려오면서 슬라이딩 하고 있네.
어디서 월 샷 들어왔었는데, 막. 브라보에 후보자 떨궜다.
나 A 왼쪽으로 도는 중.
뭐야, 이거. 아, 옥상 위에서 엎드려 자빠져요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차 하나 구해서 또 가야.
교란기 온라인.
나 이미 알파 그거야. 가, 거의 다 왔어.
아, 가는 중이야? 아, 너 후보자 바로 떨어졌네.
아, 알파 가는 그, 물 보관하는 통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 뭐라 그래, 이거.
좀
나 이거 트럭이라서 분대 부활하는 내리면 얘기해. 응, 이모지?
너 뭐야, 나 분대 부활했는데? 아,
그러니까 지금 부활하면 안 된다. 지금 하면 돼?
늦었어. 나 걸어가고 있어.
적이 에코를 확보한다. 알파를 확보했다. 아군 적 확산탄 공습이다. 에코의 적이다. 이동해. 아군 전투차 배치 중.
어, 존말린다, 게임. 아, 뭔 소리야, 씨발.
어, 라면, 라면 쌈 맛있게 처먹네, 씨.
아, 미안합니다.
아, 유령인데?
탱크 온다.
오.
아, 브라보 거의 다 먹었었는데, 이거. 게임 이겼네?
레이더 탐지 개시.
어? 핵쟁이 없어졌네?
아, 이 등이야, 이 등.
아니, 아까 그 핵쟁이 킬로그 안 보였어. 저 전광판에 안 보이는데.
이 등 아니야, 이 등?
아니야, 그냥 한자였는데.
아, 그래?
배웠을 거다. 수고했다.
어, 고통받는 판이었다.
뭐야, 이거.
뭐야, 이거.
어, 이거 게임 돌리고 있어. 무슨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음.
이런 애들 데리고 일, 이겼단 말이야? 대박이네.
핵쟁이 엄마가 밥 먹으라고 나오라 했나 봐.
아, 엄마 거의 다 이겼다고.
<laughs>